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바울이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은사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은사는 지역교회가 성장하기 위해 주신 재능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떤 은사를 가졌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역교회가 어떤 은사를 필요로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은사를 가진 사람이 그 지역교회에 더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은사, 모든 재능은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지역교회에 어떤 은사가 필요하다면 그 지역교회에 속한 성도에게 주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 은사가 더 중요하며 눈에 띄는 은사가 더 좋은 은사라고 생각하기에 성령께서 주시는 은사, 그 지역교회가 필요로 하는 은사에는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더 큰 은사를 가지고 싶어 합니다. 고린도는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 말을 잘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잘하는 사람을 높이 세웠습니다. 그 교회에서도 여러 나라의 말을 하면 큰 인정을 받고 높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방언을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께서 교회에 세운 몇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먼저는 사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도와 선지자의 터 위에 세워졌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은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기초는 사도와 선지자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해주었기 때문에 교회가 그 말씀 위에 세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사도와 선지자보다 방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방언의 은사는 외국어를 말할 뿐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전해주지 못합니다. 물론 외국어를 잘하는 것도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고린도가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외국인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에게 교회의 믿음과 교회가 가르치는 것을 설명해 주려면 외국어를 잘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방언의 은사가 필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 고린도 교회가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교회의 기초는 사도와 선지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의 은사보다 사도와 선지자의 가르침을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교사입니다. 교회 안에는 교사가 있어야 합니다. 교사는 성도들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고린도 교회 당시에는 성경이 매우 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가르쳐주는 교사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교사가 없다면 성도들이 양육받을 수 없습니다. 성경도 없고 교사도 없다면 성도들은 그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양육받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언의 은사도 중요하지만 교사의 은사는 지역교회에 꼭 필요한 은사입니다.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이고 병 고치는 자이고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언을 말하는 것이 나옵니다. 바울은 의도적으로 방언의 은사를 마지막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방언을 가장 큰 은사로 생각하고 있지만 지역교회를 이루는 데는 방언의 은사보다 더 필요하고 더 중요한 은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 중요한 은사들에게 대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역교회를 이루는 데는 필요한 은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성도들은 한두 가지 은사에 치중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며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지역교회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고 말합니다. 한두 가지 은사가 중요하고 그것이 있으면 지역교회가 이루어진다고 말한다면 모두 그 은사를 가져도 되겠지만 한두 가지 은사로 지역교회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은사가 필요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방언을 말하고 통역을 하는 은사가 중요하다고 생각해도 그 은사만 가지고는 지역교회가 이루어지지 않기에 성령께서 주시는 다양한 은사가 필요합니다. 성령께서는 지역교회를 이루는 다양한 은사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한두 가지 은사로 지역교회를 이루려는 생각은 잘못된 것이며 성령께서 주시는 다양한 은사로 지역교회를 이루도록 기도하고 또한 그런 은사를 가진 사람을 세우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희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말하고 있으며 가장 좋은 길을 보여주겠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방언이나 통역의 은사 외에 지역교회를 이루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말하면서 그 은사를 사용하는 좋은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말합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들이 좋은 은사를 가졌다고 말하지만 그 은사를 사용하는 좋은 방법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아무리 좋은 은사를 가졌어도 그것을 올바로 사용하지 못하면 소용없다고 말합니다. 은사는 나를 나타내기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를 온전히 세우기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게 사용하려면 자기를 자랑하거나 다른 사람을 함부로 여기는 것은 잘못 사용하는 것입니다. 은사는 다른 성도를 세우고 지역교회를 세우려고 성령께서 주시는 재능이기에 다른 성도를 세우는 방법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그것은 나를 사랑하고 나를 높이는, 높이는 것으로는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은사를 올바로 사용하는 방법은 십삼 장에서 다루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은사는 개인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어떤 은사가 가장 크다고 생각하나요? 내가 큰 은사를 사모하기 위해 가져야 할 마음은 무엇인가요? 자기가 가진 은사가 가장 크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야 내가 지역교회 안에서 인정을 받고 높임을 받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은사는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기에 어느 것이 더 크고 더 귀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모든 은사가 다 필요합니다. 오늘 교회에는 여러 중요한 은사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떤 은사가 중요한 은사냐보다 그 은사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에게 주신 은사를 다른 성도와 지역교회를 위해 사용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